샷건이 저렇게 길지 않은데 사거리가 짧은 게 정상이거든요. 한 발 남았고 이건 버리는 게 좋아요. 샷건 통해서 세 개 남았죠. 지금 체력을 빨리 올려야 되는데 이렇게 간다면은 얼마 안 가서 죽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뭐야? 아, 잠깐만. 아, 나 망치가 있어야 되는구나. 아, 저거 먹어야 되는데 지금. 큰일 났네. 야, 개방되어 있는 곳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 총으로 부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는 이천십삼 년 제가 말씀드렸다, 말씀을 드렸다시피 최근에 나온 게임은 충분히 이제 가능성이 있는 얘기인데 이때는 총으로 자물쇠가 부서지는, 응? 그런 기능은 없죠. 여기 있다. 어? 좋아 좋아. 이거 부수면 안 되나 벽을? 파이 어서 와라. 나가는 길 없나봐요 일로. 어? 그렇죠. 결론은 옛날 게임과 지금의 게임은 좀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와. 됐어. 오케이. 주위를 봐야 돼. 주위를. 분명 이런 거 할 때는 갑자기 나오죠 애들이. 공포 게임이에요. 네. 분위기가 그런 것 같은데. 샷건. 여기에 뭔가 있지 않을까? 여자 화장실. 어, 잠깐만, 아니구나. 남자 화장, 남자 화장실이네요. 소변기를 봐서. 제가 왜 맨을 워맨으로 읽, 읽은 거죠? 어? 뭐야? 어? 어? 여기 또 있네. 응? 어, 뭐야? 어, 저 밑에 있었죠 방금.
응? 여기는 근데 여기는 근데 뭔가 좀 게임이 좀 특이한 게 아무런 의미 없는 방이 되게 많아요. 게임을 발로 만들었나? 미안합니다. 게임 안 하시는 분들에 대한 욕은 아닌데. 야, 뭔 소리야 이거? <laughs> 어, 깜짝이야! 어? 아, 핏자국은 아니고 하여튼 뭐 자국을 보는 그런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네요. 저 밑에 있나? 은띵이가 오늘은 좀 잘 풀리는 날이었구나. 뭐야! 아, 피가 많나봐요. 저런 식으로 피를 흘리면서 가죠. 요거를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민 흔적이 보이네. 이 문에서 증거를 찾으라 이거예요 지금. 볼까요? 뭐가 있는지. 헬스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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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문 지문.
Got it. This print's better. It's a match to the one you found before, but I got nothing on file.
지문에 대한 데이터가 없네요.
Local police, F B I, N S A, Patriot Database, Interpol, no record.
어디를 봐도 기록이 없어요.
I'll keep looking, though.
저 사람 뭐지? 헬스킷 또 있네. 게임이 전체적, 전체적으로 좀 쉬운 것 같아요. 헬스킷이 많이 나옵니다. 어, 이건 난 것 같은데 이쪽에 아까 말씀드렸, 말씀드렸던 사진, 사진을 <clears throat> 인화하는 곳이 아닌가 싶네요. 어, 뭐야 이거? 어?
야,
Processing image. Interesting. Initial scan indicates eighteen newspaper clippings, eleven from our own evening edition, seven from nearby community papers, all with the same theme: serial killers.
열여덟 개의 신문이 있는데 모두 연쇄 살인범에 대한 주제를 담고 있다고 하죠.
Most of them different, but all of them are cases you've worked on.
하지만은 다 하나같이 제가 맡았던 사건이고,
Some have markings in a black felt tip pen.
음, 이 어떤, 이것들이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이 여자분이 확인해 보겠다고 그러죠.
Still running frequency analysis on the markings to see if we can guess what they mean.
그래서 사진을 인쇄했던 것 같고. 어! 왜? 어, 깜짝이야. 아, 뭐야. 와. 아, 깜짝 놀래. 어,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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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뭔데, 뭔데? 촤! 뭐야? 어? 어? 어, 오바이트 했다. 어? 저 앞에 있네. 일로 와. 어디 갔어, 이거? 어? 저로 가는 키가 어디, 뭐였지? 가는 문이 어디 갔지? 가는 키가 뭐였더라? 여기 있네요. 아까 정말로 상한 치즈 과자를 먹어서 그런가? 지금 어디서 뭔가 나올지 몰라요, 여러분들. 긴장하세요. 일로는 가지 못하는 거고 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깜놀 주의하세요. 어? 나왔네. 어? 아, 다 썼네 지금. 아, 여기가 예전에는 회사인가봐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때려주고. 그렇지. 뭐야, 약했네 이 사람은. 오빠 친구가 너 귀여워해줬어? 나도 널 귀여워해줄게요. 기분 더 좋아지세요. 여긴데?
왜? 뭔데 뭔데 뭔데? 어? 뭐야 이게? 까마귀 같은데? 까마귀가 내린다. 샤랄랄랄랄라. 미안합니다. 야. 어? 됐어 됐어. 와. 어. 제일 좋아하는 무기는 샷건. 힌트를 어 유효한 그거 그거는 사십삼 퍼센트. 스물두 명을 죽였고 총을 쏴가지고는 삼십일 퍼센트, 때려가지고는 오십구 퍼센트. 요거는 전혀 볼 필요가 없는 거였네요. 타이밍이 안 좋았네요. 야, 일단 이 게임의 특징은 일단은 주위에 있는 무기들을 빨리 집어야 돼요. 왠지 아웃라스트라든가 데드라이징 같은 게임이 이 게임에서 파생된 게 아닌가 싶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내려, 내려가는 길이 있고 이 문이 또 있죠. 엘리베이터 같은데? 엘리베이터인데 왜 누르는 버튼이 없는 거지? 야, 응? 시체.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정말. 저걸 다 모으면은 목숨을 한 개 더 주는 건가? 또 그런 거 아니겠죠? 야, 목숨이라 그러니까 진짜, 진짜 옛날 사람 같다. 라이프 그런 말 쓸게요. 아, 생명, 생명. 생명이라는 좋은 말이 있구나. 우리나라 말을 쓰는 게. 뭐야? 저게 누가 있던데? 야, 간다 간다. 뛰어 뛰어. 어? 야! 오야, 야, 싸움 잘해, 싸움 잘해. 야, 싸움 최고네 이 사람. 야, 그냥 덤비다가 죽을 뻔했죠 제가. 야, 저건 그냥 막 덤비면 안 되겠네. 어? 선생님?
도끼를 들고 있는데 일로 와. 도끼가 무겁겠지. 사랑의 배터리를 채워줘요. 이 자식아. 어휴! 어디가? 따라가줘요. 여기 있는데 숨어있다. 찹! 됐어요. 어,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총을 왜 들고 있는 거지 제가? 좀 이상한데? 아니, 주인공이 도끼 들고 있는데 적이 총을 들고 있어. 이게 뭐야? 참 정말 내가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는 소리죠. 아, 진짜 더럽네 더러워 정말. 바로 뛰어야겠다. 바로. 바로 뛰면은 쟤를 뭔가 따라갈 수 있을지 몰라. 아, 쟤 바빠 죽겠는데 계단을 무슨 한 개씩 내려간다. 방금 보셨죠? 답답하게 뛰는 거. 전 쟤 안 따라가요. 어차피 움직이는 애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어, 야, 야, 빨리, 빨리! 그렇지. 원 때리기. 어디 갔어? 아, 야, 요거 쉽네, 요거. 근데 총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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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럼 쟤는 어떻게 막아야 되지? 아, 쟤네끼리 싸우는구나. 브로드님 어서오세요. 어? 잡았다. 아, 자, 얘, 얘가 잡았네. 뭐야? 권총을 잡은 애가, 이 판때기 잡은 애가 권총을 이긴 거야 지금? 어, 뭐야, 뭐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샤! 어, 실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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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이게 뭐야, 뭐, 나 지금 뭐 난장판이야 지금 이거. 이게 뭐야 지금? 어! 야, 뭐야? <laughs> 이게 뭐냐 지금? 아, 아, 정말 내가 일단 제 노란색을 잡기는 좀 그렇고 일단은 쟤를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쟤는 못 따라가죠. 가만히 있을 때 얘를 쏴야 돼. 그렇지. 어? 뭐야, 한 방이다. 나오겠지 이제. 권총 진 애가 어디 있습니다. 권총을 든 애가 어, 됐다 됐다. 촤! 오케이. 잡았죠 잡았죠. 권총 들고 일로와. 오케이. <laughs> 야, 이거는 뭔가 좀 짭실했다 내가. 게임의 버그를 이용한 숨으려면은 좀 제대로 숨어야 되는데 다 보이게 숨어요. 여기 내가 온 길이고 지금은 이걸 먹어야겠는데 왼쪽으로 가야 되죠 이제. 야, 엽? 어? 요 안 헬스킷이 있겠죠? 역시. 어. 그, 그 권총을 놔두고 지금 도끼를 가져간다. 주인공이 힘이 세네요. 주인공 힘 세게보다는 버프를 받은 거예요. 주인공 버프. 어? 반대편으로 들어왔네요. 야, 분위기 봐, 분위기. 야, 지금 세이브한다는 것은 뭔가 나온다는 뜻인데. 온다, 온다. 저 앞에 있죠? 어, 뭐야? 어, 일로와. 어? 저 누가 또 있던데 왼쪽에? 어, 깜짝이야. 어, 뭐 던, 뭐 던지는 줄 알았네.
마무리. 근데 오빠가 아빠라고 말하니까 우리 아빠가 방송 중이냐 그러는데. 그렇죠. 응? 얘는 뭐야? 없어졌는데? 그렇죠. 옛날 게임 치고는 되게 잘 만들었어요. 대작 게임. 이렇게 숨어있죠 지금? 다 보입니다. 어? 어? 뭐야? 어? 저기도 총을 가진 사람이 있네. 누군가 지금 총을 가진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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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제가 지금 총을 가지고 있죠? 마무리. 아니야, 아니야. 이게 우리 편인가 얘는? 얘도 막내 근데. 어? 저기 있네요. 이건 쉬워요 그냥. 가만히 기다리면 되죠. 괜히 따라갈 필요 없이. 괜히 따라갔다가는 또 엄한 꼴 당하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흐름 따라가면 돼요. 자연스럽, 자연스럽게 이렇게 오게 돼 있죠. 단언컨대 이 간판 들으면은 화면에 한 반이 안 보이지 않을까 이거? 이거 무슨 막으면, 막으면 하나도 안 보여요. 맞췄니? 아, 맞춰서 와라. 막으면 아예 안 보이는구나 이게. 굉장한 무기야. 어서와. 오랜만에 왔구나. 하, 도끼가 또 있네요. 도끼가 있다는 것은 어디에 도끼가 필요한 그런 방이 어디 있다는 뜻이죠. 좀비 아닙니다. 사랑찡이 뭔가 이 게임을 갈피를 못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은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저리로 가야 되나? 어, 야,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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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어! 사람이야, 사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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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사람. 야, 뭐, 이 차, 사람, 총을 가지고 다닌다. 아, 야, 야. 아, 저, 아니, 주인공이 지금 도끼를 들고 있는데. 이쪽으로 와, 자식아. 내가 더 좋은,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야, 저, 저기 또 있네, 저기. 야, 뭐야, 이게. 일로 와. 그렇지. 내가 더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뭐야, 총알이 없어. 아, 진짜. 뭐야 이게. 총알이 없네요. 아, 결론적으로 그냥 총만 주구장창 맞은 거네. 이 사람들은 좀비가 아니고 마약을 드신 분들이에요. 보통 같은 경우는 어, 어 뭐야? 어? 어, 뭐가 일로 지나가는데? 분명히 지금 쟤네 말고 진정한 좀비가 어디 있습니다. 분명히 지금 사람 말고 사람 아닌 것들이 어디 있어요. 어. 맞아요. 기어가는 사람이 사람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딘가 무슨 빨리빨리 지나가는 애가 있어. 바로 이거 열면은 총이 들어있죠. 이렇게 네 개나 들어있군요. 아, 여러분들 추천 부탁드릴게요. 티비에 뭔가 나왔어요? 아닌가? 아, 저 말이 어 뭐야? 어? 때려주고, 그렇지. 기다렸다가 양! 쏴주면 돼요. 그렇지. 발로 까주고 때려주고 기다렸다가 한 번 더. 그렇지. 그리고 한 번 더 때려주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죠. 마무리. 이렇게. 총을 아끼면 안 되게. 어. 뭔데 이게 뭐야? 이 사람 뭐지 근데? 야, 뭐야, 아홉 개나 있어. 야, 대박인데 이거? 아홉 개나 있네요, 총알이.